161번 보시면 161번에 <clears throat> 등차 수열은 1차 함수, 1차 함수. 만약에 얘가 tn으로 시작하는 1차 함수다라고 했으면은, 공차가 d인 1차 함수다라고 했으면은 공차가 3인 1차 함수도 존재를 하겠지. 공차가 3인 1차 함수. 그럼 만나는 요 지점은 얘와 얘가 똑같은 지점이 될 거고, 차가 똑같은 점이 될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이 중요하지. 여기는 두 개의 차가 0인 순간이지. 차가 0인 순간이지. 맞지? 그럼 여기서 여기 만약에 n이라고 하면은 n 플러스 1 여기 넣었을 때 이만큼의 차이는 얼마야? 명서봐. N 플러스 2가 됐을 때 이만큼의 차이는 또 얼마야? N 플러스 3이 됐을 때 요만큼의 차이는 또 얼마야? 라고 했을 때 얘들은 무슨 수열임? 등차, 공차가 얼마인 등차 수열임? 2D인 등차 수열임. 3D에서 D 뺐으니까. 그치? 얘들도 전부 다 여기서 이거 뺀 것들의 향연이니까 2DN 플러스 어쩌구일 거야. 근데 여기가 0이었지, 지금 차가. 여기는 여기에서 여기에 차가 한 칸 더 갔으니까 2D만큼입니다. 여긴 4D만큼이고 여긴 6D만큼이야. 그치? 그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161번에 AN은 공차가 1D니까 DN으로 시작하는 어떤 어쩌구 하기 전에, 미안. 절대값 A1이랑 절대값 A, B 7과 똑같은데 초항이 똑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쓸 거야. 둘 다 플러스인 거는 문제에서 내지 않겠지. 뿐만 아니라 플러스 해봤자 6D가 0이 되니까 말이 안 됨. 그래서 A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D가 되는 거고. 맞아 이거? 아이씨, 공차 마이너스 2D네. 마이너스 12D 마이너스 12 12D 이렇게. 그래서 A는 6D다. 됩니까? 어딨지 이거?
이건가? 이게 G냐?
네.
F 다음이 G니?
네.
그래서 A는 6D야. 그래서 AN은 DN에 1 넣었을 때 6D가 되게 하는 플러스 5D다. 이렇게. BN은 마이너스 2DN에 플러스 6D 만들어야 되니까 8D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그지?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D는 양수야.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근데 문제에서 SN은 시그마 절대값 AK라고 했는데 AK는 늘 양수임. DN 플러스 5D, D가 양수고 A가 양수니까 늘 양수임. 절대값은 페이크였고 뒤에 있는 BK의 절대값은 좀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아 이겁니다. 이렇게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SN은 108보다 작거나 같고 실제로 108을 가지는 P값이 존재를 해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겠다. 그치? 문제에서 SN은 108보다 작거나 같고 S의 P가 108이 되게 하는 실제 P가 존재해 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아. 그치? 야, 근데 최대값이 존재한다는 거는 이 수열이 최대값이 존재한다는 거는 이런 거 아니겠니? 이 주황색 수열을 봤을 때 얘가 플러스니까, 그치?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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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가다가 마이너스가 되는 순간이 발생을 하지 않을까? 그래야지 여기까지가 최대야 라고 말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플러스일 때까지만 더해야지 플러스 최대값이야. 마이너스가 되는 순간까지 전까지 더해야지 최대값이야. 그리고 P라는 애는 P번째라는 애는 여기가 P번째가 되면서 P번째까지 더했을 때가 최대가 돼야 돼. 그지? 그거 생각하고 있어야 돼. 플러스일 때까지만 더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이거지. 그렇다고 이제, 그렇다고가 아니라 물론 이렇게 해도 괜찮아. n에 1, 2, 3, 4를 집어넣어서 n에 1 넣으면은 b는 플러스야. 2 넣으면 플러스고 3 넣으면 플러스고 4 넣으면 플러스야. 4 넣으면 0이지. 5 넣으면 또 어때? 마이너스 2d가 되지만 절대값 하니까 또 2d가 됨. 6 넣으면은 4d가 되겠지. 7 넣으면은 8d가 되겠지. 6d가 되겠지. 8 넣으면은 8d가 되겠지. 점점 커지지 얘가 계속. 그럼 얘가 음수가 되는 순간이 반드시 발생을 하겠지. 그지? 그렇게 최초로 음수가 되는 순간까지 찾아서 그때 여기까지 더했을 때가 108이다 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복잡할 것 같아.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봐. 아까 저 소리 우리가 했잖아? AN은 DN 플러스 5D야. 5D로 시작하는 1차 함수임 이겁니다. 이렇게. AN. 거기서 뭘 빼는 거야? 절대값 BN을 빼는 거지. 절대값 BN. BN은 마이너스 2DN 플러스 8D니까 8D에서 시작하는 이런 애입니다, 원래. 이게 BN. 이게 BN. 근데 절대값 BN이니까 뒤집어 깔 거야. 뒤집어 까. 그지? 그럼 얘가 BN이고 얘가 AN이다. 아이씨. 얘가 마이너스 BN이다 라고 쓸 수 있겠지? 그치? 절대값 BN이라고 씁시다, 그냥. 나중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니까. 이거라고 합시다, 이렇게. 이거야. 얘도 여전히 절대값 BN이라고 할 수 있겠지. 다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만나네? 절대값 BN이랑 A랑 만나네? 어디서 만날까? 둘 다 플러스일 때 어디서 만나지? 안 썼네? 어디서 만난다고 했어? A랑 B랑 똑같대. 첫 번째 항에서 만나겠다, 이렇게. 그치? 그리고 여기서 또 만나네? 또 만나네? 만나는 포인트 어떻게 잡을까? 절대값 BN이라고 했지만 저건 뒤집어 깐 거지. 뒤집어 깐 거니까 여기서 2DN 마이너스 8D와 DN 플러스 5D. 그럼 DN은 13D, 여기 13임. 13번째 항에서 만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13번째 항에서 또 얘가 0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0이 되는구나. 0이 되는 순간이 13번째 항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럼 다 플러스겠네. 어? 12번째 항이나 13번째 항까지 합이 그럼 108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맞지? 근데 지금 P 구하는 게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13번째 항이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다. 그 짓을 아까 n에 1, 2, 3, 4 집어넣으면서 최초로 음수가 되는 항을 찾으면서 우리가 또 찾을 수 있겠다라고. 자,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SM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대값을 m이라고 한대. 일단 13번째 항까지 합이 108이다 라는 걸 이용을 해서 p가 12가 될 수도 있고 13이 될 수도 있어. 근데 108이다를 이용을 해서 공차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모르는 문자는 d밖에 없으니까. 잘 봐봐. 1 넣었을 때는 얘가 a1 빼기 b1이지. b1인데 bn이 0보다 크니까 그냥 0일 뿐이야. 여기는 2 넣었을 때는 얼마야?
2 넣었을 때는 여기지, 지금 이거. 이건 뭐지? A2에서 B2를 빼는 건데 B2가 0보다 크니까 그냥 이거의 두 번째 항이야. 이 길이임, 이 길이 이렇게. 그지? 3 넣었을 때는 그냥 요 길이임. 4 넣었을 때는 여기가 4야, 지금. 여기가 4임. 왜? 얘가 0 되는 포인트가 4라니까? 이게 4야. 여기가 4야. 그럼 4 넣었을 때는 그냥 빼면 되겠지. 이렇게 A에서 B를 빼면 될 것 같아. 맞아? 5 넣었을 때는 5 넣으면 이제 AN에서 마이너스 BN을 빼야 돼. 그지? 말하자면 이런 거지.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를 다 더한 값. 그게 지금 108이다라는 소리잖아? 그지? 요 길이는 A1에서 B1을 뺀 거. 이 길이는 이 길이란다. 이 값은 A2에서 B2를 뺀 거. A3에서 B3를 뺀 거. A4에서 B4를 뺀 거. 그리고 다섯 번째 항부터는 어때? A5에서 B5를 더한 거 이렇게. 마이너스 BN을 빼는 거니까. 여기 5는 A5에서 마이너스 BN을 빼는 거니까 A5에서 B5를 마치 더한 거나 마찬가지겠다. 맞지? 그지? 실제로 B5는 여기에 있으니까. 그지? 그 다음은 A6에서 B6을 더한 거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어디까지? 12까지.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맞지? 이 값을 다 더하면 어떻게 된다고? 이 값 다 더하면은 12까지 더하면은 13까지, 13은 0이니까 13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13까지 해도 0이니까 더하면 얼마가 된다고? 108. 108. 이거 어떻게 구할래? 일일이 할 거야? 일일이 할 거야? 이거 구할 때 일일이 해도 괜찮아? 괜찮은데 시그마 K는 1부터 응? 13까지 AK 플러스 BK 해버리고 B1, B2, B3, B4를 몇 번 빼? 두 번 빼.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 과정을 통해서 108이다를 통해서 공차가 얼마인 걸 알 수 있냐면은 2를 알 수 있다. 공차가 2인 거를 여기서 알아냈어.
여기까지 알아냈어. 알아냈으면 끝났어. 뭐 구하는 거지? 아, 끝난 건 아니고. 자, SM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내가 구하고 싶다. 구하고 싶지? 그지? SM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이 최대값이랑은 좀 느낌이 다르지? 자, 여기까지는 계속 플러스였어. 더해지는 값이 계속 플러스였어. 그래서 뭐 이 수열을 우리가 CK라고 합시다. 그래서 C1부터 시작해가지고 C13까지 더한 값이 108이었음. 그리고 그 다음 C14는 여기지. C14가 얼마야? 어? C14가 얼마야? C14가 얼마야? 여기 2DN, 여기 DN 뺐으니까 여기는 얼마야? DN으로 계속 커져 나갈 거야. 공차가 얼마야? D야. D는 얼마지? 2지. 0에서 2씩 계속 커져 나갈 거야. 2씩 계속 커져 나가니까 C14는 2임. 그지? 근데 어디서 어디서 어딜 빼는 거지? AN에서 BN을 빼는 거지. 다시 AN에서 절대값 BN을 빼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임. 그 다음 마이너스 4임. 그 다음 마이너스 뭐 2m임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겠다 이거지. 여기까지 더한 게 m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뭐라고 하지? L이라고 해야겠다. 여기 지금 m을 썼으니까 L임이라고 쓸 거야. 그럼 여기까지 더했을 때 뭐가 돼야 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거야. 그걸 만족하는 m의 최대값? M의 최대값을 구하래. 아니, m의 최대값일 때 am을 구하래. 그럼 여기까지 108이지. 이거는 뭐야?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L까지. 등차 수열. 공차가 마이너스 2인 등차 수열. 마이너스를 묶으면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요거 가운데 값이 L개 있다라고 해도 괜찮지. 뭐 어쨌든 얘는 마이너스 2에 2분의 L, L 플러스 1임. 이거임. 해서 108에서 마이너스 L에 L 플러스 1까지 곱한 게 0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L을 찾아볼 거야. 당연히 인수분해 안 될 거고 적당한 수 대입해가지고 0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마지막 수를 찾아야지 제일 큰 수를 찾을 수 있겠지. L에 10 넣어봐. 말 안 되지. 9 넣어봐. 되지. L에 9 넣으면 되지. L에 9 넣으면 아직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래서 L의 최대값은 9까지. 여기 몇 개야? 9개. 1부터 L, 9까지 9개. 여기 몇 개였어? 13이지. 마지막 항은 몇 번째 항이겠어, 얘가 지금? 22번째 항이겠다. 그래서 M은 22. M은 22. 뭐 구하는 거야? A22 구하는 거임. A22 구해봐. 공차는 D. A22는 M의 22. 27D. 54입니다. 됩니까? 고생하셨습니다.